한에서 먼저 둬서 이겨야 되는 장기인데 이것 좀 박보 좀 아는 사람들은 풀리는 문제죠. 자, 이게 들어가면 지니까 일단은 차로 요 포를 먹어야 되겠죠? 그러면 좀 수가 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로 먹을 수는 없죠. 궁으로 먹을 수밖에 없을 때 이게 천궁이 되면서 갈 자리가 없죠. 그걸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병으로 장군을 쳐야 되는데 이쪽으로 치지 마시고요. 이쪽으로 치는 게 맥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치면은 상장이 이렇게 나갈 수가 있죠. 네, 그런 수를 갖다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두게 되면은 차로 막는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은 이때 좀 약간 생각하기 힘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포장을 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냥 죽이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먹겠죠. 먹으면은 숨겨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까 이렇게 열어놓으니까 상장이 있죠. 상장이 하면서 포가 이제 차를 먹고 장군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내려갈 수밖에 없죠. 그때 이제 포로 차를 먹고 장군을 치면은 사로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때 이제 잘 보이죠? 병이 이렇게 이동해서 장군을 치게 되면은 궁이 못 돈다는 겁니다. 상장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렇게 다시 닫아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때 이렇게 희생하는 수가 좋겠습니다. 이게 참 멋지죠. 자, 궁이 먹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포장을 치면 갈 자리가 없어서 한에서 이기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